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항불안제, 안정제 관련된 부작용 영상 보셨나요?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정신과 약물 중독입니다. 정신과에서 쓰는 약 하면 의존성, 중독 먼저 많이 떠올리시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듣게 되는데요. 이 약 중독되는 거 아니에요? 약 한 번 먹으면 중독돼서 못 끊는 거 아니에요? 예, 이런 얘기들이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중독이 뭔지, 정말 정신과 약은 얼마나 중독이 되는지, 그리고 이 중독 때문에 얼마나 정말 약을 못 끊거나 문제가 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중독이라는 말을 좀 쉽게 사용을 하는데, 중독은 내성, 금단, 갈망이 있어야 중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선 금단을 말씀드려보자면, 이 금단은 일정 기간, 일정 약물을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다가 갑자기 중단한 경우에 발생하는 그 증상을 말합니다.
맞습니다. 약 안 먹었더니 너무 힘들었어요. 잠도 하나도 못 자고 몸도 떨리고 어지러워요. 이거 약 때문에 그런 거 맞나요? 이런 말씀을 이제 듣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가 금단 증상일 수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 금단이라는 거는 꼭 약이 아니더라도 술이나 커피나 탄수화물 같은 여러 가지 물질에서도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커피 매일 마시다가 안 마시면 막 머리가 무겁고 아프고 졸리고 피곤하잖아요. 네, 이런 게 대표적인 카페인 금단 증상이고, 담배도 이제 계속 피우다가 끊게 되면 예민해지고 잠이 안 오고 막 입맛이 당기고 이런 니코틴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사용하는 약 중에는 안정제, 수면제 외에도 항우울제도 이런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ADHD에서 사용하는 그런 약들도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네. 두 번째 요소는 내성입니다. 이 내성이란 같은 양을 사용해도 몸에서 저항성이 생겨서 효과가 전보다 부족해지는 걸 말하는데요. 전에는 약 안정제 한 알만 먹어도 잠이 잘 왔는데 요즘에는 두 알씩 먹어도 잠이 안 와요 하는 경우에 이렇게 내성이 생겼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내성은 안정제, 수면제 등에서 생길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내성이 걱정된다면 오히려 규칙적으로 정량만 복용하는 것이 필요해요. 갑자기 안 먹었다가 잠이 안 온다고 불안하다고 한꺼번에 많은 양을 복용하게 되면 오히려 내성이 더 잘 생길 수 있고요. 또 술과 항불안제는 이 작용하는 기전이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교차 내성이라는 것이 있어서 술에도 항불안제에도 좀 내성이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항불안제 내성 관련된 연구들을 보면 항불안제 효과에 대한 내성은 없다, 효과가 그냥 지속된다라는 연구도 있어요. 항불안제의 부작용인 진정작용이나 혹은 운동 반응 속도가 느려지는 이런 작용 같은 경우에는 내성이 생기긴 하지만 효과는 계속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작용은 줄어드는데 효과는 계속 간다라고 하면은 뭐 장점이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이렇게 보는 관점도 있군요. 그리고 이제 이 중독, 의존을 정의할 때 있어야 하는 마지막 요소는 갈망인데요. 갈망은 무언가를 하고 싶은 강렬한 욕망을 이야기합니다. 이 약물에 있어서 갈망은 섭취하는 것을 통제하기 어려운 욕구를 뜻하는데, 약물 자체가 주는 보상이 너무 크거나 금단 증상이 크면은 갈망을 하게 되는 거죠. 술을 예로 들자면은 술 마시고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해지는 걸 크게 느꼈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술 생각이 날 수밖에 없을 거고요. 반대로 술을 안 마셨을 때 잠이 안 오고 괜히 불안하고 힘든 마음이 크다면 이때도 술 생각이 많이 나겠죠. 이런 것들을 갈망이라고 하는 거죠.
맞아요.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단시간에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약이다 라고 하면은 갈망이 크게 생길 수가 있는데, 항불안제, 수면제, 각성제 같은 경우에 갈망을 주의를 해야 될 거고요. 다만 이제 항우울제 생각을 해보면 이 항우울제는 약을 먹어도 이게 먹은지 모르겠다, 효과를 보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만큼 금단 증상이 있긴 하지만 갈망에 있어서는 안전한 편입니다.
음,
그래서 이 의존성, 중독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정말 어느 정도로 중독성이 강한지 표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는 이 미국에서 오남용 위험성이 얼마나 되는지를 이제 약물별로 좀 분류를 해놓은 그런 표입니다. 그래서 DEA 스케줄이라고 하는데, DEA 스케줄 1 같은 경우에는 위험성이 너무 높아서 약으로 아예 사용을 못하는 그런 약이고, 헤로인이나 LSD 이런 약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일반적으로 알려진 마약들이겠죠.
그렇죠. 네. 스케줄 2는 남용 위험성이 높지만 이제 아주 증상이 심할 때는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약이고요.
음.
마약성 진통제라든지 특이할 만한 점으로 ADHD 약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인증이 되어 있지 않은 애더럴이 여기에 해당을 합니다.
네, 애더럴 같은 경우는 효과 굉장히 좋지만 이 남용 위험성을 우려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사용을 하지 않고 있죠.
이제 우리가 많이 걱정하는 항불안제 같은 경우에는 스케줄 1도 2도 3도 아니고 이 4에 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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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명을 보면 비교적 안정적인 안전한 약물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남용 가능성이 없지는 않지만 상대적으로 이제 제시된 여러 가지 약들에 비해서는 조금 낮은 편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도 클로나제팜을 비롯해서 주요 벤조다이아제핀 약물이 라목에 속합니다. 이 라목이란 오남용 가능성이 있긴 있지만 높지는 않다라고 평가가 되는 그런 항목들이죠. 그리고 유럽이나 아시아의 대부분의 국가들도 비슷한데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벤조다이아제핀의 남용과 의존에 대한 논란이 지금까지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실제로 정신과 의사들이나 아니면 다른 이제 전문가들이 약물의 어떤 의존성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에 대한 표가 여기 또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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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이제 그 저명한 의학저널 중 하나인 란셋에 실린 표인데요.
음,
이 세로선은 정신과 의사들이 보는 의존성이고요.
음, 음,
가로선은 약리학자나 법의학자, 다른 과 의사들, 그런 전문가들이 보는 의존성 정도입니다.
음, 음,
보면 좋으실 게 3번 술, 7번 항불안제인데요.
음,
정신과 의사들이 볼 때는 술이 안정제보다 훨씬 의존성이 높은 것으로 좀 봤고요. 다른 전문가들은 이제 작지만 술이 더 의존성이 높은 것으로 좀 동일하게 보긴 봤습니다. 또 10번 담배와 비교하면 담배에 비해서는 항불안제 의존성이 좀 더 높은 것으로 이렇게 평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항불안제의 의존성은 보통 전문가들이 보기에 담배보다는 조금 더 높고 술보단 낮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이제 벤조다이아제핀의 어떤 남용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의견이 좀 갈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위험성이 있다라고 보는 쪽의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뭐 DSM이라고 해서 저희 정신과 의사들이 사용하는 진단 편람 자체에서 이 벤조다이아제핀 사용 장애를 정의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남용의 가능성이 있고 이로 인해서 질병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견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약을 사용할 때도 어떤 이득은 분명히 있지만 남용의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2주에서 4주 정도 단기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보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FDA의 지침을 보면은 이 벤조 계열 약물을 4개월 이상 장기 사용하는 걸 권장하지 않고 있는데요. 장기 사용 시에 효능에 대한 근거가 부족하면서 내성 및 의존의 위험이 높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또 반대 의견도 있죠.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공황장애 같은 어떤 불안장애에서 벤조다이아제핀 계열 약을 장기간 사용을 하더라도 어떤 뭐 내성이 잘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득이 더 크다라는 연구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약을 남용을 하는 걸 좀 봤더니 이게 아예 처음부터 이 약을 남용을 한 건지 아니면 다른 약을 사용을 하다 이 약을 남용을 하게 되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한 연구도 아직 명확치 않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아직 그 의견들이 하나로 딱 수렴이 되지 않고 좀 분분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연구가 하나 있는데요. 이 미국 정신의학회 주관으로 이 벤조다이아제핀의 위험성에 대한 어떤 문헌들을 검토를 한 결과 이 벤조 자체가 강력한 강화 약물은 아니다라는 어떤 결론을 얻었다라고 합니다. 풀어 설명을 하자면 이 벤조다이아제핀 자체가 남용의 1차적인 타겟일 가능성은 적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이 벤조의 남용은 처방받은 환자분들보다 어떤 알코올이나 오피오이드 같은 다른 물질을 이미 남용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이 벤조를 접했을 때 남용이 일어나게 되는 그런 케이스들이 더 많다라고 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의존 성향이 없으신 분인데 이 벤조다이아제핀 계열 약물을 처방받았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남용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내성이나 금단 같은 의존성이 있다고 해서 약을 못 끊는 게 아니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천천히 줄여나가면 분명히 끊을 수 있고요. 의존성이 없는 다른 약물로 대체를 했다가 그 약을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저희가 조절을 하기도 합니다. 이 내성이나 금단 증상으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신 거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이 금단 증상을 경험하시고 난 다음에 약을 평생 못 끊을 것 같다라는 걱정을 하시고요.
이럴 줄 알았다면 처음부터 약을 시작을 안 했다라는 이야기도 듣게 되는데, 사실 근데 약을 처음 드실 때를 떠올려 보시면은 분명히 불안이나 불면, 기타 다른 불편감들 때문에 일상생활이 너무너무 힘든 상태였고, 그렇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시작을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부분에 도움을 받으셨다라는 거를 한번 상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불안제나 각성제, 항우울제 이런 여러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사용하는 약이 무조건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건 무조건 부작용이 많고 무조건 의존이 되니까 처음부터 약을 쓰지 말아야 된다, 아니 먹는 약 당장 끊어야 된다 라는 의견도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 주장입니다.
저희 유튜브 댓글에서 자주 봅니다.
맞아요. 네.
<laughs>
이 저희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들도 이 위험성을 인지하고 조심해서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미 불안이 높아진 상태에서는 어떤 사소한 자극들도 더 엄청 큰 걱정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이 과장되고 근거 없는 억측 때문에 불안을 더 키우지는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한 번 더 정리하자면은 이 항불안제 계열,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들은 남용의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좀 작고, 그리고 그 자체가 1차적으로 남용의 어떤 타겟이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어떤 약물이나 기타 물질들을 남용하고 계신 분들이 이걸 접했을 때 남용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우려하는 것만큼 남용, 의존의 가능성이 크지 않다라는 걸 한 번 더 인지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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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